안녕하세요. 바치올 제이크입니다. 예, 우리 오늘 차트 기술적 분석을 할 종목은 청담 글로벌이죠. 예, 신규 상장한 종목인데 요거 한번 우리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석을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러한 경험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예, 주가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그쵸? 주가 올라가다 이렇게 내려갔을 때, 이때가 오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 고민이 생기죠. 어떤 고민이 생겨요? 첫 번째는 매도의 고민이 생깁니다. 그쵸? 매도를 해야 되는지. 두 번째는 홀딩의 고민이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고민 끝에 매도를 하면 희한하게 주가는 올라가고 홀딩을 하면 주가는 내려가는 이러한 현상이 굉장히 많이 발생을 해요. 왜 그러냐면 여러분들의 기준 자체가 좀 없어서 그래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이 기준을 잡고요. 한번 우리 청담글로벌 앞으로 전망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이 기준을 알기 위해서 장대 양봉에 대해서 알아요. 장대 양봉. 이게 안 돼요. 장대 양봉이 이렇게 나오면, 자, 장대 양봉의 고점을 긋고 여기 절반, 여기 절반을 그으세요. 그럼 여기 1번, 2번, 3번이라고 보통 1번, 2번, 3번 모두 급반등이 잘 나오는 구간이 맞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런 거죠. 어떻게 보면 이 구간 안에 있어야 되는 거예요. 결국은 여기도 확대해서 보면, 자, 보세요. 자, 이거는 분봉으로 볼 수밖에 없는 게 신규 상장했기 때문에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라 그러면, 그렇죠? 어때요? 절반에서 반등이 나와요. 여기도 어떻게 보면 절반, 3번을 이탈하면 하락. 이러한 부분인 거죠. 결국은 우리가 주가 올라갔다 내려갔을 때 이때 주가 위치가 1번, 2번, 3번 안에 있으면 홀딩을 하고 추세를 지켜보시면 돼요. 하지만 3번을 이탈했다 그러면 수익이시면 익절, 손실이시면 손절을 하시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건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자, 신규 상장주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자, 보시면 제가 좀 찾아놨는데, 자, 보시면, 자, 보세요. 자, 이거는 보시면 의무 보유 확약률이 거의 없어요. 기관 경쟁률 자체가 없다는 거죠. 자, 보통 이러한 수요 예측을 해서 공모하는 자체는 기관들의 경쟁률이 굉장히 셀 때도 많아요. 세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뭐다? 그만큼 기관들의 관심은 없었다는 거예요. 결국 뭐다? 기관 외인의 그러한 수요 수급에 의해서 움직이는 주가 아니다. 이거는 그쵸? 다 단순 개인 수급주인 거예요. 단순 수급주가 되기 때문에 결국은 뭐다? 큰 의미는 없다는 거죠. 예. 그 경쟁률 자체가 이 기관 경쟁률 24대 1이긴 하지만 뭐다? 참여한 사람이 별로 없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높더라도 결국은 아닌 거예요. 그래서 청담그룹의 기간 수요 예측은 매우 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이거는 별로 신경을 안 쓰셔도 돼요. 왜냐면 이거는 그게 없잖아요. 결국은 보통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는 보통 기관들이 1개월, 3개월, 6개월 이렇게 확약을 해요. 왜냐하면 6개월 확약을 하면 물량을 많이 줘요. 배정을 해줘요. 3개월 하면 이거보단 적게 해주면 물량을 배정해줘. 이런 식으로 배정이 되는데 이거는 그 자체가 없다는 거보다 기관들의 관심도는 없다는 거예요. 자, 그럼 결국은 공모가가 6,000원이에요. 이거는. 예? 자, 공모가는 6,000원. 자, 그럼 공모가를 그어볼게요. 이제 우리가 앞으로 전망을 찾아봐야 하기 때문에 예, 6,000원. 자, 봐요. 자, 보세요. 자, 6,000원, 6,000원을 긋습니다. 다시 끌게요. 6,000원. 자, 이렇게 긋고요. 보이진 않죠? 자, 그리고 이게 하나의 봉이잖아요. 우리 그럼 여기다 하나 선을 그으셔야 돼. 여기들 긋고 우리가 배운 대로 이걸 꼭 그으셔야 돼. 이렇게 해서 두 개 정도 그을게요. 자, 이게 기준이 되는 봉이 생긴 거예요. 결국은 7,350원, 7,000원. 그러면 이거를 분봉해 보세요. 7,350원. 자, 7,350원. 이게 분봉상, 일봉상 눌림목이니까 뭔가 7,000원을 긋습니다. 이렇게 7,000원을 그으세요. 7,000원 그으세요. 당분간은 여러분들 분봉, 이거는 신규 상장주기 때문에 예, 분봉을 보시는 게 좋아요. 30분봉 보다는 10분봉을 보세요. 이런 봉을 보시는 게 좋아요. 결국은 이 종목은 여기를 지지를 해주는 흐름이 나와야 돼요. 무슨 말씀인지 아시죠? 그리고 21선 자체가 보시면 제 1분봉으로 봐도 자, 21선 자체가 보시면 추세가 중요한데 21선이 상승 추세라 하락 추세일 때 방향이 틀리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런데 중요한 건 뭐냐면 시간에서 올랐다는 거죠. 자, 그러면 시간에서 8,030원에 끝났어요. 자, 10분봉으로 올게요. 자, 8,030원. 내일 우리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될지 생각을 해봐야 되잖아요. 8,030원을 긋겠습니다. 내일은 여기서 시작을 하는 거예요. 결국은. 자, 여기서 시작을 하는데 결국은 뭐예요? 자, 조금만 확대를 해볼게요. 5분봉을 해서. 자, 내일 여기서 만약에 시가 시작을 할 것 같아요. 올라가면 좋죠. 올라가면 좋지만 만약에 이 고점을 계속해서 못 뚫잖아요. 그럼 추세 자체는 다시 하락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많아요. 그래서 이 신규 상장주 같은 경우, 예, 이거는 지금은 저점이 확인이 안 되는 흐름이에요. 만약에 이 저점을 이탈해 버리는 흐름이 나오면 바닥이 어딘지 모르는 흐름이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거 진입을 할 때는 손절선은 여러분이 칼같이 잡으셔야 돼요. 그래서 뭐 여길 잡던지 아니면 여길 잡던지 이런 식으로 잡으셔야 되고, 분명히 여기서 반등이 안 나온다. 이거 우리 눌림목 구간에서 아까 배운 대로, 예, 이 눌림목 구간에서 반등이 안 나온다면, 예, 추세 자체는 다시 하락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까지 지금 확인을 하셔야 돼요. 수급도 한번 보면, 자, 보세요. 다 나오잖아요. 그쵸? 이러한 부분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같은 경우는 결국은 뭐다? 여기는 지지를 여기는 최종적으로 또 여기는 7,000원대는 지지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분봉 자체에서의 흐름도 있기 때문에 여러분 어떻게 보면 이게 보면 우리가 대략적으로 분봉으로 봐도 어떻게 보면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나의 봉이 될 수가 있잖아요. 지금 대략적으로 우리 이 시간에서 시가랑 이렇게 하나를 대략적으로 잡을 수도 있는 흐름이기 때문에 결국은 분봉상 눌림목은 요 정도 돼요. 그래서 여기 이탈 여부를 확인하시고요. 큰 틀에서는 여기가 지지선이에요. 그래서 결국은 이 고점을 다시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가 관건입니다. 그러면서 이 시가만 잘 지켜주는 흐름이 나오면 상승으로 가면 다시 우리는 뭘 보면 된다. 만약에 월요일 날 또 보세요. 더 상승을 했어. 모르잖아요. 뭐 여기 뭐 종가가 이제 이렇게 끝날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양봉이니까 이렇게 해서 또 하나의 봉으로 잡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그러면 또 달라지겠죠. 뭐 2번과 3번 선이 이런 식으로 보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뭐 시간에서 올라가기도 했고 지금 해외 시장도 나쁘진 않기 때문에요. 예, 아침에 중요한 부분은 이거죠. 전고점을 어떻게 뚫느냐. 예, 이 부분을 좀 확인을 하셔야 돼요. 이 부분이 못 뚫게 되면 뭐 이것도 보시면 고가가 얼마예요? 8,400원이잖아요. 보면 여기겠죠, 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자, 이 부분이죠. 결국은 이 부분을 계속해서 못 뚫는다면 추세 자체는 다시 하락으로 갈 수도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확인하시기 바라고요. 이거는 좀 신중하게 접근을 하세요. 예, 익절선, 손절선 잘 잡고 기업 분석하셔서 접근하시면 아마 여러분 좋으실 거예요. 예, 이상으로 청담 글로벌에 대한 브리핑 마치도록 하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부탁드리겠습니다.